TVN 프로그램 중에 인생이 바뀌는 하루 수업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작가 조정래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자신을 지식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많이 배웠다기보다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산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자기가 지식인이라고 자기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작 새로운 지식이 담긴 책들은 읽지를 않아요. 그리고는 바빠서 책 읽을 시간이 없다고 변명을 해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정보가 담긴 책들을 읽지 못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알지 못하는 것이 많아지는 거죠. 그렇다면 살면서 솔직히 모른다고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삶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오늘은 오래되고 낡은 질문 하나를 드릴 텐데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닭이 먼저입니까? 알이 먼저입니까? 무엇이 먼저일까요? 닭 없이 알이 있을 수 없고요. 알 없이 닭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무리 논쟁을 해도 대답이 없어요. 그런데 한번 이 질문을 똑같이 사람에게 적용해 보세요. 엄마가 먼저입니까? 아니면 아이가 먼저입니까? 아이는요, 부모의 보살핌이 없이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새들도 어미가 없으면 먹이를 잡아다 주지 않으면 새끼들 스스로는 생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체라고 하는 것은요, 새끼보다는 어미가 먼저 존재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미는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을까? 여기에 대하여 사람들의 의견은 대체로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가 우연히 만들어졌다 하는 진화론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창조론이에요. 세 번째는 그 창조에 관한 것은 결코 알 수 없다는 무신론 또는 불가지론입니다.
그런데 이것들 역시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하는 것처럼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리 논쟁을 해도 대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 주장을 고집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만약 우연히 만들어졌거나 또는 그 처음을 알 수 없다면요. 그러면 사람은 삶에 있어서 결정적인 두 가지의 질문, 두 가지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질 수가 없게 돼요. 창조론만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이 생각만이 살면서 겪게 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그 첫 번째가 왜 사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왜 사십니까? 돈 벌기 위해서요? 출세하기 위해서요? 여러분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을 보세요. 사실은 돈 벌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닌가요? 성공하기 위해서 사는 것 아닌가요? 머리로는 아니라고 말하지만 하루의 삶을 한번 보세요. 거기에 온 심혈을 기울이며 살잖아요. 그것이 삶의 전부라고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생명을 바쳐 얻고자 했던 것, 그리고 이루고자 했던 것, 죽으면 다 놓고 가잖아요. 그렇다면 그렇게 노력하는 삶, 그걸 위해 살았던 그 삶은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사람은 우연히 만들어졌다, 또는 사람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 수 없다 라고 말한다면요, 왜 사느냐 하는 질문에 대하여 대답을 할 수가 없게 돼요. 두 번째는 죽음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주간에 조병혜 권사님의 장례를 마쳤죠. 그분은 분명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어요. 아름다운 추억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 지난달까지만 해도 우리와 함께 드렸던 그분, 예배를 드렸던 그분, 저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던 그분, 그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그분 어디 계시죠? 그냥 머릿속으로 아는 하늘나라에 계신다, 그런 것 말고요. 우리 역시 그날을 맞게 될 텐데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바로 내 문제인데요. 과연 우리와 함께 했던 그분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나는 죽음 이후에 어디로 가는 걸까요? 죽음의 문제는 그러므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죽으면 내가 그토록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다 나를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 놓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실 굉장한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장례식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건데요. 요만한 관 속에 그냥 눕히면 그게 끝이에요. 넓게 차지하지도 못해요. 그 속에 담기는 건 별거 없어요. 옷 한 벌 입고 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죽음이란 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일은요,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왜 살아야 하는지, 죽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없고요. 알지 못하면 후회만 남는 삶을 사는 거예요. 조병희 권사님은 연명치료를 하셨다면 조금 더 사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은 단호하게 그걸 거절하셨어요. 죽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지난 주간에 고난당하는 욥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이 묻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들었어요. 첫 번째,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 땅에서 선한 자가 고난을 당하고 악한 자가 득세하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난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어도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믿는 우리들을 향해서 말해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너희들 속에 여전히 근심이 있잖아. 너희들 걱정거리가 있잖아. 삶의 문제가 있잖아. 하나님을 믿어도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데 굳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어? 그렇게 질문하는 거죠. 세 번째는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은 사람이 똑같이 고난을 받으니 굳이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의 이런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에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없다면 여러분은 그 주장에 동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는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욥은 세상 사람들의 이런 질문에 어떻게 응답할까요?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은 내 몸을 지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몸은 무엇으로 되어 있나요?
호메르, 이 말은 진흙이라는 뜻과 벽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진흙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분의 손 안에서 그 진흙은 벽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으로 집을 짓고요, 새로운 구조물을 만들 수 있어요. 그분의 손 안에서 흙이 내 몸이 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몸에 생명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영적인 존재가 되게 하셨어요. 은혜를 알게 하셨고요. 은혜 안에서 우리는 육체적인 한계를 넘는 삶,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신 거죠. 은혜를 받으면 생각하는 것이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고난이 나쁘다고만 생각해요. 어렵고 힘든 문제를 만나면 그것을 빨리 그래서 피하려고만 해요. 그런데 고난이 나쁜 건가요? 세상 사람들은 모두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고난이 없이는 우리의 내면이 새로워질 수 없어요. 아픔이 없이는 우리의 존재가 달라지질 않아요. 보세요. 한 가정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되고 사기꾼 야곱이 하나님을 이긴 자 이스라엘이 되는 비결은요, 다름 아닌 고난이에요. 그러므로 고난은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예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면요, 하나님은 그 생각까지를 고쳐야 하기 때문에 고난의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 중에 여러분들이 그래요. 사고가 나거나 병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걷지 못하게 되니까요, 창밖을 보면서 걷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럽대요. 어느 집사님은 누워있으면서 걷지 못하니까요, 휠체어 탄 사람이 그렇게 부럽대요. 저 휠체어 한 번만 타봤으면 병원에 오기 전까지 그분은 한 번도 아픈 적이 없는 분이에요. 마음껏 걸어다녔지만 감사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프고 나서야 걷는 게 이렇게 감사한 걸 알게 된 거예요. 고난이 나쁜 것이 아니라 고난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회이고요, 삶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되는 거죠. 선한 자가 왜 고난을 받느냐고요? 고난 없이는 변화와 성장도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어도 별 수 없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믿으면 사람이 달라져요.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그리고 반응하는 것이 달라져요. 믿어도 어려움이 있으니 신앙생활이 필요 없다고요? 바보 같은 소리예요. 같은 어려움을 만나도 믿음이 없으면 좌절하고 절망해요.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참 믿음이 있으면 그것을 성장과 변화의 기회로 삼아요.
욥에게는 분명 이런 확고한 신앙 지식이 있었고요. 그분을 믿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어요. 이것이 그로 하여금 외부적인 공격, 세상 사람들이 무엇라고 말해도 견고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욥은 이런 고난에 대해 전혀 흔들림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의 본문 욥기 10장은 그를 정말 힘들게 했던 것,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것들이 나와요. 그 첫 번째가 14절과 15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과 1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원칙이 있지요. 그게 뭐예요? 죄인은 잡아다가 벌 주고 착한 사람은 데려다가 상을 주는 거죠. 그런데 만약 죄인은 벌 주지 않고 선한 사람을 잡아다가 벌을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아마 거세게 반발할 거예요. 지금 욥이 그래요. 그는 친구들이 자신을 정죄할 때 단호하게 대응했어요. 의로운 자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고, 고난은 나쁜 것이 아니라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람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성장시키신다고. 그런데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들려오는 소리, 이것이 그를 힘들게 해요. 고통스럽게 해요. 그 첫 번째 질문이, 악해서 벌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어떻게 의롭게 살고도 벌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사람의 얘기라면 몰라도 자기 자신의 얘기예요. 내가 지금 당장 살고 죽는 문제예요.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았고 신실하게 살았고 의롭게 살았는데, 그런데 어떻게 네 삶이 이렇게 될 수 있느냐? 벌을 받을 수 있느냐? 이 질문이 자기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답하기 어렵고요, 힘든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아마 이런 거죠. 1979년 12.12 사태 때 수도경비사령관을 지낸 장태완 소장. 그분은 신군부의 만행에 분노하며 주동자 전두환을 향해서 이 반란군 놈의 새끼라고, 내가 가서 당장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렇게 외치고 저항했어요. 군인이라면 당연한 일이지요. 의로운 행동이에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그와 그의 가족이 겪은 고통이 얼마나 큰 줄 아세요?
그 일로 인해서 그는요, 서빙고 분실에 끌려가 2달 동안 고초를 겪었고요. 이등병으로 강제 예편이 되었어요. 2년 동안 가택 연금을 당했어요. 밖에 나오지조차 못했어요. 그가 끌려가는 모습을 본 그분의 아버지는 충격을 받아 쓰러져 돌아가셨어요. 그분에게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었는데요. 그 아들이 공부를 정말 잘해서 서울대 자연대학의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비운에 충격을 받았고요. 1982년 할아버지의 산소 옆에서 꽁꽁 얼어붙은 시신으로 발견되었어요. 아들 시신을 안고 서울로 돌아오는 내내 차 안에서 그는요, 아들의 코와 입속에 있는 얼음을 자신의 혀로 녹였다는 거죠. 게다가 몇 년 후 그의 아내마저 아파트에서 투신하고 말았어요. 그때 충격으로 정신적인 문제를, 질병을 겪게 되었고요. 결국 그렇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는 군인으로서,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의롭게 살았어요. 그런데 상은 고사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내면에서 울려오는 이 질문, 어떻게 의로운 자가 벌을 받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위하여 행한 일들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느냐? 이 질문이 솟구치니까요. 이 질문이 그의 삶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욥기 10장 16절과 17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과 17절입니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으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꾸자꾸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이 말씀은요, 내가 아무리 논쟁을 하고 반론을 펼쳐도 외부적인 공격이 끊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이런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이 문제가 언제쯤 끝날까? 정말 끝나는 날이 있기는 하는 걸까? 그러면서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여러분을 정말 힘들게 하는 게 뭐예요? 이 문제가 언제쯤 끝난다는 걸 알면 견딜 수 있어요. 그런데 언제 끝날지를 모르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문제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고요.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사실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요, 두려움이에요. 이 문제가 영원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모세에 이어 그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지도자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웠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그는 용맹스럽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뿐 아니라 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긍정적인 사람이죠. 그런 그에게, 그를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 뭔 줄 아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하나님은 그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을까요? 지금 여호수아의 내면에는 겉으로 볼 때는 안 그런 것 같지만 그 속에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겁이 나는 거예요. 이것은 무섭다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우리가 살면서 나를 보고 문제를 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내 안에서 나를 흔들어요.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런 때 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 욥기 10장 20절과 21절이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21절까지죠. 내 날이 적지 아니하나이까. 여러분, 이 고백에서 욥의 믿음이 보이시나요? 내 날이, 이 말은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날이에요. 그러니까 내 삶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는 우리의 삶을 따라 하나님의 평가가 있어요. 심판이 있어요. 의로움에 대한 상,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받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우리가 문제를 만나 두려워하는 이유가 뭔가요? 아직 살 날이 많은데 이 문제가 언제 끝날지 몰라서 두려워하는 것 아닌가요? 욥은 그 두려움의 뿌리를 알았어요. 시간은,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부르면 우리는 언제라도 갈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지요. 그래서 그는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해요. 하나님이여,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내게 발라그, 평안을 주옵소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내 안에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내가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만이 내 안에 평안을 주심으로 우리 안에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시편 42편 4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한때 은혜 받아 기뻐하고 즐거웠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요. 마음이 아파요. 왜요? 힘든 시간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정말 고통스러운 것은요, 그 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삶이 흔들리고 그리고 두려움이 앞서는 거죠. 그때 다윗은 단호하게 외쳐요. 시편 42편 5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계획된 시간만큼 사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만큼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벌어질 일에 대하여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내 안에 평안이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내 삶에 대한 평가는 이 땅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받는 거예요. 내 영혼아, 그러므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결론으로 신약의 말씀인데요. 로마서 5장 3절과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환난의 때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기대는요, 인내를 키우는 거예요. 인내가 없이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인내예요. 인내를 키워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의 기대는 연단이에요. 우리의 삶을 정금같이 깨끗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끗한 그릇에만 아름다운 음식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깨끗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곳에 아름다운 음식들을, 아름다운 것들을 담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같이 연단하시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의 기대는 소망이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욥은 지금 힘들지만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욥기 10장의 상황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욥은 자식을 잃었고 재산을 잃었고 몸은 병들었어요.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알아요. 그의 고통과 힘겨운 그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 성경의 기록이 되잖아요. 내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신비, 이 얼마나 대단한 역사예요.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이후에 이곳에까지 그의 삶이 전해지고 있잖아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사는 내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비결, 그게 뭐예요? 그게 고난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때를 통하여 인내와 연단과 하나님만 바라보는 소망을 준비하게 하셔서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도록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의 삶의 평가를 이 땅에서 받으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내일을 내 시간이라고 여기며 사느라 두려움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살아도 하나님과 관련 없는 시간들은요, 결국 두려움과 후회만 남게 되는 거예요. 인내와 연단과 소망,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가 될 수 있어요. 성경을 잘 읽어보세요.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의 삶 가운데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 성경에 기록된 그 내용들이 뭐예요? 전체의 삶이 다 기록된 게 아니고요. 그가 70을 살았든 80을 살았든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되었던 삶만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은요, 내가 아무리 성공을 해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았어도 성경에 기록되지 못했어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비결, 그것은 고난을 통하여 인내를 배우고 연단과 소망을 몸에 담게 될 때 우리의 개인의 삶이, 모든 삶이 하나님과 연관되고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